자, 안녕하십니까. 수투의 마지막 단원 정적분 활용 넓이와 적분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곡선과 x축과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함수 에프엑스가 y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일단 연속이 돼야 되고요. 연속일 때, 자, 그러면 일단 어, 에프엑스가 양수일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에프엑스가 있어요. y는 에프엑스라는 이 함수와 우리가 정적분이라고 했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 여기에 a서부터 b까지, 그치, 어, 둘러싸인 어, 넓이를 한번 구해볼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여러분이 구할 수 있어? 함수값이 위쪽에 어, x축의 위쪽에 있을 때, 이때는 뭐 부담 없이 여러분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이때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dx 이거 한 개 뭐다? 그냥 넓이다 라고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겠지. 뭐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경우죠. 다시 에프엑스가 x축의 위에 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지금은 이제 넓이와 적분이야. 두 번째는 에프엑스가 어, x축의 아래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이거야. x축의 아래에 있을 때. 그러면 곡선이 이렇게 갔을 때인데 여기가 a고 어, 이쯤이 b라고 할게요. 그럼 요게 y는 에프엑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넓이를 구하라 이런 말이 시험 문제 나오면, 자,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선생님 계속 얘기했는데 어, x축의 아래 부분에 있을 때는 정적분 값이 뭐가 나온다? 그렇지, 음수가 나온다 그랬어. 정적분 값이 음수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정적분은 넓이라고 하면 안 돼요. 넓이값, 면적값 이런 얘기로 하셔야 되니까, 자, 이 친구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넓이를 구하려면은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를 dx 정적분해서 앞에 뭘 달자? 그렇지, 음수를 달아주시면, 즉 음수가 나온 거를 음수를 붙여서 양수화 시켜 주셔야죠. 왜? 넓이라는 거는 양수니까. 그래서 이 친구를 양수 처리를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넓이는 음수가 없으니까. 어. 됐죠? 자, 이게 두 번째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패턴은 어떤 패턴이냐? 어, 세 번째 패턴은 곡선이 두 개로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세 번째 패턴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어, 세 번째 패턴은 구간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다 있는 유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요렇게 된 거, 그쵸? 이게 y는 에프엑스고요. y는 에프엑스고, 어, 여기가 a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b인데 어, C 지점에서 이렇게 나눠진 걸 보시는 거야.
됐죠? 그랬을 때 요 둘러싸인 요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시험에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상식적인 이야기지. 얘는 지금 에프엑스가 양수인 부분도 존재하고 에프엑스가 뭐인 부분도 존재한다? 음수인 부분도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는 뭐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불러주세요, 식을. 자, 양수인 부분은 그냥 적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시고요. 음수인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원래 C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이 친구가 어차피 음수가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음수가 나온 거에다가 음수를 처리해서 양수로 만들어 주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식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뭐다? 그냥 패턴대로 어, 그냥 상식적으로 음수가 나온 부분을 양수 처리해 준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할게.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자 이거야. 그럼 지금부터 어, 우리가 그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요, 어떻게 된 거냐면 A에서 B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게 아니라 뭐 그렇지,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하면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여러분 모든 책에 나와 있는 어, 이 바로 이 공식처럼 나와 있는 이 녀석에 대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음. 정적분의 값이, 그렇죠. 그래서 정리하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정적분한 값이 바로 그냥 넓이가 되는 거고요. 어, 정적분한 값이 넓이가 되는 거고, 자, 아까 같은 얘기야. 이렇게 됐을 때 말하는 겁니다. 어, 여기 부분 말하는, 여기가 플러스일 때하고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어, 결국 이 마이너스일 때는 위로 이렇게 꺾은 그래프로 처리를 해주셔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꺾은 절대값 그래프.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부분에 대해서는, 그죠? 정적분 값이 넓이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자, 요 개념을, 어, 그럼 넓이가 되지 않으니까 뭐다? 그렇지, 음수, 음수로 양수화 시켜서 플러스 처리를 해주셔야 된다. 뭐 이렇게 개념을 여러분이 정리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됐죠? 음. 자, 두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곡선 사이의 넓이로 들어갈게. 아, 이번에는 이제 곡선 사이 넓이. 어. 직선은 빼? 어, 직선은 뭐 직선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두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의 그림이 이렇게 있고 하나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된 게 지엑스, 아, 얘를 지엑스 할까? 그 y는 얘가 지엑스 개념머리처럼, 그 다음 이 친구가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자, 이런 문유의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푸는 거냐? 아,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여기에 만난 점부터 항상 구하셔야 돼. 두 곡선이 만난 포인트를 먼저 구하시고요. 어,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쵸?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때의 넓이는요, 자, A에서 B, 그래서 A하고 B는 두 곡선의 교점의 X좌표를 먼저 구하시고요. 어, 자, 어떻게 쓴 거냐면 위의 식 빼기 아래 식, 위의 식 빼기 아래 식, 한국말로 디엑스. 어, 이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쉽게 좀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에서 지금 교점의 X좌표는 에이비가 되겠고요. 위의 식이 뭐야? 지금 위에 있는 식이 바로 이 식이니까 이게 뭐야? G, 에프엑스가 되겠죠. 에프엑스. 응, 이렇게 위의 식이 뭐라고? 에프엑스. 위의 식이 에프엑스. 좀 지워볼게. 좀 헷갈리게 썼다 선생님이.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고요. 습관적으로 넓이니까 얘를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해 주시면 돼. 굳이 여기가 양수라면 뭐 절대값을 굳이 어, 처리를 어, 씌우지를 않으셔도 되겠죠. 음. 자, 그래서 개념 포인트 정리합니다. 어, S라는 거는 뭐라고요? A에서 B까지 위의 식, 위의 식 마이너스 아래 식, 어, 그쵸? 어, 요거를 적분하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됐습니까? 아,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일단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해요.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 연습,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원리에 나온 자, 이런 문제, 예, 개념원리 익히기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이백삼 번 들어갈게. 자, 이백삼 번, 이백삼 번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 x축으로 둘러싸인, 그렇죠. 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대요. 음. 자, 그래서 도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얘가 어디서 만나는지 한번 이렇게 해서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x제곱 빼기 이엑스는 영 돼가지고요. 그치, 영하고 이죠. 그래서 그림을 빨리 그려보고요. 이 친구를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 이렇게 되겠죠. 영. 자, 됐죠? 음. 그러면 여기, 어, 여기를 적분하면 되겠는 거죠. 자, 아까 얘기했습니다. 이 부분이 에프엑스 부분이 양수의 함수예요. 그렇지. 양수인 부분이므로, 양수인 부분이므로 그냥 우리가 정적분 값을 때리면 넓이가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식을 잡으면 어디서부터, 그렇지, 영에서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디엑스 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정적분 그대로 정적분하고 같다 그랬어요. 이게 양수 부분이니까 요 부분이 양수인 부분이니까 정적분과 같다 그랬어. 자, 적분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어, x제곱. 그래서 영에서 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아, 영이 있네. 고맙네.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얼마? 사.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삼분의 십이니까 정답이 얼마다? 삼분의 사다. 이렇게 쉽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솔직히죠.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어, 넓이와 적분에 대한 어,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하고 있고요. 음, 하나만 더 해볼까? 그렇지. 위에 직선 빼기, 위에 곡선 빼기, 아래 곡선 하는 거 좀 해볼게. 자, 그래서 한 문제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자, 이번에는 이제 이겁니다. 이백오 번. 자, 그렇지. 이차 함수죠. 뭐 곡선 두 개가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 그림까지 그려줬는데 참 고마운 거죠. 원래는 그림을 안 그려줘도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참 개념을 익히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줬어요. 여러분이 에, 여기 도형과 넓이, 곡선과 넓이는요, 그림을 좀 이차 함수의 그래프 같은 것들, 삼 차 함수의 그래프들을 그려서 진행하시면 좀 편하다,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어, 이백오 번 가볼게요. 어, y는 x제곱 더하기 x와 그 다음 뭐야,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삼으로 어, 둘러싸인 어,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지. 음. 그죠? 어, 도형의 넓이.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은요, 일 번. 어, 두 도형이 만나는 x축의 교점의 좌표를 먼저 항상 구하셔야 돼. x의 교점의 좌표를 먼저 구해라. 어, 항상. 됐죠? 어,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같다고 놓고 푸는 거죠. 그럼 삼 엑스제곱은 얼마? 삼 이렇게 되겠다. 아, 그래서 x좌표가 아주 쉽게 나오면 알 수가 있어. 뿌라마이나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뿌라마이나 일이라 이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여러분 책에 있는 참조해서 이제 제가 그냥 그려볼게요. 음, 그러면 얘는 하나는 요렇게, 예, 요렇게 되는 함수고, 요게 쟤는 아래에서 올라가면서 요렇게 돼가지고, 어, 요쯤에 있나 보다. 대칭축이 이렇게 돼서 요렇게, 아, 요렇게 되는 요런 넓이가 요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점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에 떨어진 교점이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했죠. 자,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 넓이 S는 마이너스 일서부터 위까지 아까 했죠. 위의 식, 위의 식 마이너스 아래식, 예, 그래, dx 이렇게 하라고 했죠. 자, 위의 식 빨간 거죠. 어, 위의 식이 빨간 거니까 어, 빨간 거가 뭐야? 음, 이거죠. 여기 색깔이 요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아래식 x제곱 플러스 x, 그렇지, 여기 dx 해주시면 돼.
이 자체를 dx 해주시면 돼요. 자, 시간 관계상 여러분이 요거는 어, 여러분이 계산을 좀 해보시고요. 어, 얘도 예, 얘는 이제 그냥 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나눠서 적분 안 해도 돼. 그냥 어, 바로 적분 들어가서 정적분 해버리시면 그냥 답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건 선생님이 좀 답을 보고 좀 써볼게요. 그치? 음. 정답 여러분 빨리 계산할까요? 그럼? 오케이. 기다려 드릴게요. 빨리 여러분의 적분 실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좀만 기다려 드릴게요. 자, 적분 할 수 있겠죠? 어, 정답 얼마다? 얘는 얼마냐? 사. 어, 정답이 사래요. 사. 이건 좀 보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어, 시간 관계상. 자, 그래서 오늘 어, 넓이와 적분 개념 시간이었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넓이와 적분 어, 이라고 해서 어, 응용편을 좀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다음 시간에 할 일은 이제 우리가 이런 공식들, 어, 포물선에서 어, 공식 이걸 유도해 볼 거고요. 어, 곡선과 y축 사이의 넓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